2020년도 3월 13일 금요일 사순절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고난 가운데 속에서도 우리에게 믿음 주시어서 우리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하게 하시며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을 눈으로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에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들을 통하여서 저희들 담대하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저희들 마음 가운데 부어지길 소망하니 주님 친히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본 말씀은 마가복음 6장 30절부터 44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알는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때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마가복음 6장 30절부터 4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적은 것에서 큰 능력을 나타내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의 그 말씀에 여러분 은혜가 되고 능력이 나타나니까 해가는지 모르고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수많은 군중들이 배고파하는 것을 우리 예수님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이유에 대해서 성경 말씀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선한 목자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게 목자의 역할을 했지만 이스라엘의 여러분 영적인 지도자들과 정치적인 지도자들은 그 맡겨진 그 양떼에 대해서 그들을 먹이고 그들에게 좋은 것을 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것들을 착취하는 삯꾼과 같은 어떤 그런 모습들을 백성들에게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삯꾼과도 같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와 같은 모습이 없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들을 말씀으로 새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실제로 먹이시고 입히시고 또 그들에게 묶인 모든 저주들을 끊으시고 또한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는 그들을 살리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에스겔서 34장 16절 말씀처럼 실로 여러분 예수님이 선한 목자로 오시며 그 영혼들을, 그 양들을 돌보시고 사랑으로 품으시는 그 모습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것이 바로 오병이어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만나를 먹이셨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의 백성들을 만나와 같은 그런 오병이어의 기적을 그들에게 일으키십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 말씀했던 것처럼 내 살과 내 피를 마시는 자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죽지 않는 영의 양식도 공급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님 믿으면서 우리 주님이 공급하여 주신 것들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또 여러분들이 영의 양식을 주신 그 십자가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충만한 삶을 지금 여러분 살아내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우리 예수님이 주신 그 육의 양식과 영의 양식으로 그 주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 영의 양식과 육의 양식을 공급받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여러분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날이 저물고 그리고 그들이 배고파하는 모습들을 예수님이 보시고 제자들에게 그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 사명이 무엇이냐면 이 백성들을 먹이라고 말씀한 거예요. 그런데 분명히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신 이유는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 말씀이 있는 곳에 분명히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예수님은 믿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전한 것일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지금까지 주님이 하셨던 말씀과 또 그 말씀을 이루시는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기 자신의 지혜를 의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들이 이들을 먹이려면 얼마가 필요하고 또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인간적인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일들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인간적인 지혜로 여러분 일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일하실 때 적은 것으로 큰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어떤 인간의 어떤 수단과 방법이 아닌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큰 일이 있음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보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이 제자들이 인간적인 생각으로 반응할 때 주님이 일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가운데 먹을 것이 있나 찾아보라 그랬더니 여러분 어린아이가 가져온 여러분 5개의 떡과 물고기 2마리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축사하시고 나눠주라 말씀할 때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속에서 장정만 5,000명이 먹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당시에 모인 사람들이 적게는 10,000명, 많게는 3만 명에서 5만 명으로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이 주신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인의 삶은 무엇일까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 큰 능력을 일으키는 사람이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손에 들려진 것이 작습니까? 여러분의 손에 들려진 것이 작다 할지라도 큰 일을 일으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저도 이 말씀에 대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부교역자로 거의 17년 동안 부교역자의 어떤 일들을 감당하고 이제 개척을 할 때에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그동안 사역했던 교회에서 이렇게 후원을 해주겠지. 또 내가 그동안 알고 지냈던 어떤 같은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겠지. 함께 교회를 이루겠지. 그런데 정작 교회를 시작할 때 저희 가족 외에는 아무도 우리 교회를 찾는 사람이 없었고, 또 아무런 재정의 도움도 주시는 분이 정말 단 한 사람이 없었어요.
인간적으로 보면은 정말 실망스러운 일이었고 또 내가 이 교회 개척이라는 일들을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어떤 생각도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이것은 인간적인 계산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지 않고 예수님은 그렇게 일하시지 않았는데, 여러분, 내가 주님의 일을 하는데 어떤 인간적인 생각대로 이루어진다라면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때 마침 저는 하나님과 친밀한 시간을 갖고 있었고 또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을 갖고 있었기에 저에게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은, 아, 이 좋은나무교회 가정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했구나. 왜냐하면 아무런 도움 없이 내 손 안에는 정말 작은 것도 붙들 것이 없는 빈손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이 빈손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리라는 믿음이 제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조그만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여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가정의 구원이 있고, 또 가정교회에서 한 2년가량 가정교회를 했었는데 정말 먹을 것 입을 것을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시듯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가운데 속에서 성도를 보내주시고 또 성도님들과 한 몸을 이루어 교회를 이루어 나갈 때 지금 우리 좋은나무교회가 이 땅 가운데 이 민락동 가운데 세워졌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정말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 주신 것은, 이것은 분명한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손에 있는 그 작은 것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음으로 체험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명 감당하고 또 우리가 먹고 마시는 어떤 일들에 여러 가지 있는 어려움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어려움들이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때 우리들은 우리들의 머리에 있는 샘을 통하여서 여러분 우리가 이 어려움들을 통과해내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아니요, 우리는 이 작은 것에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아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필요한 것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작은 것을 가지고 주의 권능을 가지고 우리의 그 가진 양식을 모든 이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정이 재정적으로 어렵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교회를 이루게 하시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장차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그 놀라운 큰 일들을 여러분이 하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하나님, 나는 버는 수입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어린아이의 오병이어를 통해서 수많은 수천 수만을 먹였던 것처럼 여러분의 작은 믿음의 물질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작은 직장을 가지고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하게 큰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시게 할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반응할 때 가능한 일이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믿을 때 가능한 것이에요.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 이 사순절 새벽 예배 기간의 이 말씀처럼 작은 것들을 가지고 큰 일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을 알고 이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어린아이가 오병이어를 우리 예수님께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정성을 믿음의 물질로 또 믿음의 마음으로 믿음의 행함으로 드린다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차원의 놀랍고 큰 일들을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시게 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좋은나무교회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풍성한 재정이 없다 할지라도 또 우리에게 어떤 세상적인 가진 이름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작은 교회 하지만 믿음 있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반드시 역사할 것입니다. 우리 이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이 대한민국과 저 북한 땅과 열방과 땅과 이스라엘까지 수많은 영혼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는 믿음의 교회, 오병이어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주신 말씀과 사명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에 묶여서 하나님의 시간과 능력을 경험하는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도록 저희들 모든 심령들 가운데 하나님 믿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아이와 같이 내가 가진 작은 것들을 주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작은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랍고 큰 일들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작은 것을 가지고 믿음으로 행동할 때 우리의 그 오병이어를 통해서 온 인류가 배불리 먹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좋은나무교회 성도님들의 가정을 통해서 일하시고 이들의 직장과 기업을 통해서 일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착취하는 삯꾼과 같은 지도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 예수님과 같은 선한 목자가 되게 하시고 또 이 부족한 주의 종도 이 교회의 선한 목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좋은나무교회가 또 성도님들의 어떤 처소와 또한 직장과 사업장과 삶의 영역에서 이들이 우리 예수님처럼 선한 목자와 같은 우리 귀한 성도님들 교회 될 수 있고 또 이 부족한 주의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안에 작은 것으로 말미암아 불평했던 우리의 삶들이 회개하는 회개의 영이 부어져서 이제는 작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기도하십시오. 또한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 영역 가운데 속에서 선한 목자와 같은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우리 교회 가운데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나로 인하여서 선한 영향력이 또한 선한 능력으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기적과 같은 역사들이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들에게 권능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세 번째 기도할 것은 이 나라 이 민족의 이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이 땅의 성도들과 이 땅의 많은 그 백성들이 주님 은혜 가운데 속에서 예수님을 알고 회개하고 주께 돌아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이 민족 가운데 부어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한 우리 네 번째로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은 교회가 되어서 수많은 목회자와 또한 선교사님들과 또한 우리 평신도 지도자들이 세워짐으로 말미암아서 작은 교회가 정말 수만의 또한 수천만의 영혼들을 먹이고 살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특별히 여러분 주의 종을 위해서 또 주의 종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